제가 뭐 방송하면서 얘기는 드리지만 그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저희 아, 아예 그 신규 상장이 되든 안 되든 쳐다를 안 봐요. 쳐다를 안 봅니다. 근데 제가 보는 종목들은 있어요. 신규 상장주 중에서 조금 보는 조건이 있는데 그냥 간단히 설명할게요. 신규 상장 종목 일단 대부분은 걸러라, 걸러라. 특히나 코스닥에 상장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기관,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그냥 기관, 기관 주머니라 보면 돼요. 돈주머니. 기-, 이거 공모라든지 그리고 구주 물량에 대해서는 어쨌든 그 국내 기관들이 선점을 하죠. 그 상장 주관사라든지 그리고 앞전에 상장되기 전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엔젤 투자라고 해야 되나? 그 이전부터 투자를 해왔던 게 이제 개인 투자자는 없지 않습니까? 보통은 기관이나 기관들이 투자를 많이 하는데 신규 상장을 하게 되면은 그거 팔아먹기 바빠요. 솔직히 어느 정도 주가 유지를 해준다고 하는 거는 본인들이 팔아먹기 위해서 그러니까 주가를 떠받치고 떠받쳐 놓고 개인들한테 그냥 코스닥 시장에 그냥 내다 팔기 위해서 주가를 이렇게 좀 받치는 거지. 결국에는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크게 떠서 시작해서 바로 죽든 아니면은 추세를 살리면서 가다가 고가 형성하고 다 팔아먹고 죽든 죽습니다. 신규 상장 종목은 바로 죽든 올리고 죽든 결국엔 죽는다. 그러면 이게 바로 죽든지 올리고 죽든지 그걸 어떻게 판단할까요? 데이터가 없어요. 막말로 그냥 그 이 쩐주들의 마음이기 때문에 기관들의 마음이 마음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개인 투자하는 사람들은 뭐 스캔비 단타 거래량 들어온 거 보고 뭐 하고, 왜냐면 차트가 상장이 되어 있던 종목이다 보면은 앞전 차트 흔적을 근거로 뭐 차트로서로 평가를 할 수가 있겠지만은 이거는 근거가 없습니다. 일봉 보면은 봉 한 개 서 있죠. 주봉, 월봉 당연히 없을 거고 분봉 보더라도 오늘 상장에서 오늘 분봉을 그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대응 방법이 없다. 그래서 신규 상장 종목들은 일단 상장이 된다고 하면 거르세요. 거르는데 봐야 될 종목들은 어떤 종목이냐고 하면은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 그리고 상장 당일 유통 물량이 적은 종목들, 얘네는 역으로 기관들이 갖고 노는 거를 개인 투자하는 사람, 개인 주주들이 어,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총이 낮다고 하고 유통 물량이 적다고 하는 거는 기관들이 좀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 일 번으로 되돌아와가지고 이 죽는 이유가 차익 실현을 하기 때문에 죽는 거거든요. 근데 시총이 낮고 유통 물량이 적다고 하는 거는 기존에 갖고 있는 기관들이나 그 구주주 쩐주들이 이 주가를 갖고 놀기가 좋아요. 어느 정도 펌핑을 받아가지고 그냥 시가총액 지금 찍히는 거는 그냥 이거 숫자일 뿐이지 이거는 당장 의미가 없거든요. 결국에는 상장 당일날 유통 물량이 중요한 거고, 유통 물량이 이게 아마 티디에스팜 같은 경우가 백만 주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오늘 유통 가능한 물량이. 그 뒤로 뭐 한 달 뒤, 삼 개월 뒤, 육 개월 뒤, 십이 개월 뒤 이렇게 차례차례 보호예수가 풀리면서 주식이 유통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개인 투자하는 사람들, 어, 조금 시장의 교란 행위하고, 그리고 개인 투자하는 사람들의 보호를 위해서 보호예수를 걸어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걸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뭐 회사 자체가 그냥 파스 회사입니다. 파스 파는 회사고, 뭐 회사 미래 성장치라든지 성장은 했지만 성장치라든지 value가 낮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낮고 유통 물량이 적습니다. 유통 물량이 적은 종목들. 근데 이거는 거꾸로 기관들이 딱 갖고 놀기 좋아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얘네는 봐야 됩니다. 그리고 시장이 축축 처지는 날, 아, 신규 상장주 수급이 세다. 최근에 강했던, 최근에 강했던 테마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뭐 전기차 화재 관련주들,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굉장히 강했는데 오늘 아침에 보-, 여-, 뚜껑 딱 열어보니까 뭐 에스와이스티텍 이런 종목들 빼고 최근에 강했던 종목들 수급이 다 죽어버렸잖아요. 그리고 시장에 거래대금도 많이 안 돌고 수급도 별로였어요. 그러면은 이 종목 자체도 시총이 낮고 유통 물량이 적고 시장 배경 자체도 시장이 축축 처지는 날 신규 상장주 수급이 세다는 배경이 되겠죠. 이 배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건만 조금 돼도 시-, 그 티디, 그 신규 상장 종목을, 어, 매매할 수 있는 조금 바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언제 잡으면 되냐? 신규 상장주는 아침에 펌핑 주고 무조건 눌림 줍니다. 제가 어제도 눌림을 강조드렸지만은 신규 상장 종목은 무조건 눌림을 준다. 보통 모든 종목들이 그렇겠지만 신규 상장 종목들은 무조건 슈팅 주고 장중 눌림 줍니다. 그래서 그때 잡는 거예요. 시초에 잡아가지고, 이거 만약에 그냥 단순히 생각해가지고 시초에 잡아가지고 먹었으면 이렇게 먹었겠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거는 단타, 단타로 시초에 잡아서 그냥 요만큼 이, 이 폭의 사이에서 뭐 단타 치고 나오는 거고, 시장을 쭉 지켜봤을 때, 어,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작고 유통 물량도 적은 종목이고, 내가 한 삼, 시작, 장 시작하고 삼십 분 지켜봤더니 시장도 쭉쭉 쳐져. 그러면은 이 신규 상장주가 주에 수급이 몰려갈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눌림 자리에서, 이런 눌림 자리에서 조금 잡아볼 수가 있겠죠. 잡아볼 수가 있겠다. 그래서 매매하는 방식은 신규 상장 종목은 상장일 장중에 무조건 눌림을 주기 때문에 눌림에 잡아라. 장중에 눌려가지고 그 눌림 그 그리고 무조건 분할 매수. 저는 이거 솔직히 장중에 익절 안 되더라도 제가 아마 평단 자체가 이만, 아, 삼만 사천 원인가? 삼만 사천, 아니다, 삼만 삼천 원 평단이었을 거예요. 여기서 잡았거든요. 여기서 잡았고 쭉 빠지길래 아 이거 종가 흘러가면은 다시 잡아야겠다. 왜냐면은 이 종목이 지금 오늘 거래량을 보면은 오늘 전체 종목들 통틀어서 티디에스팜이라는 종목이 지금 조금 시간이 흘렀지만은 아침에도 한 오 위 안으로 들어와 있었거든요. 삼전보다 삼전 밑이었나? 아무튼 거래대금이 유통물량 백만 주밖에 안 되는 종목이 거래대금이 엄청 많이 돌았었어요. 그러면은 이 거래대금이 높다는, 거래대금하고 거래량이 높다는 건 결국에는 또 신뢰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잡았지만은 빠지면 종가에 분할 매수해서 더 사야지 라고 했거든요. 왜냐면 오늘 거래를 이만큼 돌렸으니 내일 기술적 반등 오늘 조금 빼고 끝난다 하더라도 이 종목은 유통 물량이 적기 때문에 내일 기술적 반등을 줄 가능성도 높겠다 판단하라고 분할 매수 들어가려고 이렇게 처음에 잡았던 건데 이게 그대로 쳤어요. 그대로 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 쥐고 가다가 여기서 투매 나올, 투매 나오려고 하길래 그냥 확 익절을 해버리고 지금은 조금 뭐 계단식으로 상승을 쌓아가고 있는 과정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신규 상장주는 일단은 거르세요. 대부분은 신규 상장했을 때 그냥 걸러요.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돼. 아니면은 차라리 그 신규 상장 종목 종가에 잡든지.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은 무조건 그 눌림을 주기 때문에 시총 낮고 유통 물량 적은 거 이거 어떻게 확인해요? 그냥 네이버에 치면 됩니다. 티디에스팜 그 유통 물량 치면은 그 블로그에서 그런 것만 전문적으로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다 정리해가지고 상장당일 유통 물량하고 구주 물량하고 공모가하고 하는 일하고 다 정리해서 올려줬기 때문에 그런 거 참고로 하시면 되고, 또 그날 시장이 조금 최근 테마가 강했던 섹터가 좀 처지는 날이다 하면은 이거는 충분히 잡아볼 만한 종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 종목에 대해서 제가 원래는 신규 상장 종목 보지 마라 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오늘은 어 제가 실제로 매매도 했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했기 때문에 이게 십오 퍼센트 잡히는데 이거 일 퍼센트 제가 앞전에 살짝 잘라먹은 것 때문에 포함돼서 그런 거지, 장중 실현손익 봤을 때 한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봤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조금 이렇게 신규 상장 시가총액 작고 유통물량 적은 종목들은 당일 단타로 조금 쉽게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으니까 요 정도만 알아도 어, 됩니다. 요 조건만 부합을 해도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차트로 봤을 때는 솔직히 차트로 설명을 드리긴 어려워요. 신규 상장 종목 그냥 붙들고, 제가 아침에 방송 안 들어왔지 않습니까? 잡고 갈 것 같으면 그냥 붙들고 꺾일 때까지 끌고 가는 겁니다. 조금 개파락이 나오면 던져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시장가 매도 걸어 미리 조금 확인 버튼 위에 커서 올려놓고 그냥 쭉 끌고 가다가 꺾일 것 같으면은 매도해버리는 거. 그렇게 신규 상장 종목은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